남성, 아시아 남성 최초로 우승이라고 하면 최초라는 걸 또 일가견 있으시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더 기쁘시고 아, 정말 이제야 이제 남성 성악가도 아시아 최초로 우리 후배들이 이렇게 상을 받는구나.
음.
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거든요.
어, 제가 국제 콩쿠르 심사를 꽤 여러 번 했는데 우리 한국 성악가들이 참 많이 이제 참가를 해요.
네.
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남성 성악가들만 세 명이 이제 파이널에 갔지만 사실 여성 뭐 있으니까 소프라노, 뭐 메조 이런 분들도 사실 많이 포함이 됐었거든요.
소프라노도. 네.
그리고 파이널에도 노래를 잘했었고 이번에는 그 정말 이 나라 자체에서 이 성악 콩쿠르를, 왜냐면 여왕님도 저희가 콩쿠르 심사했을 때도 <laughs> 여왕 마틸데 분께서 뒤에서 딱 서 계시는 거예요.
어, 정말요?
너무 놀랐어요, 진짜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일어났더니 이 여왕님께서 그렇게 성악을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.
그래서 이 그 준결승 결승이 그 국영 티비에 다 라이브로 방송이 됐거니와 나라 전체가 들썩이는 그런 콩쿠르들이, 콩쿠르더라고요.
티비. 정말 전 세계, 그 특히나 벨기에 그 나라에서 관심을 폭발적으로 받았던 그 대회에서 아시아 남성이 우승을 했다.
네. 네.
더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그거는 제가 나중에 좀 깨달았는데 정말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의미가 아주 있네요.
네.
크네요.
어.
네.